파이코인의 현재 가격은 단순히 하락이라는 단어로 설명하기 어려울 만큼 복합적인 요인 속에서 형성되고 있다. 많은 사람들은 가격만 보고 프로젝트의 생명력이나 미래 가능성을 단정짓지만 실제로 가격은 시장 심리와 유동성, 주류 투자자 관심도 등 수많은 변수에 의해 왜곡될 수 있다. 파이코인은 다른 메이저 코인과 달리 이미 실명 기반의 대규모 사용자 네트워크를 구축했으며 에너지 소비가 거의 없는 구조를 보유하고 있는데도 시장은 이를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 이러한 괴리는 일반 투자자에게는 불안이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아직 가격이 프로젝트 본질 가치를 따라잡지 못한 초기 단계일 가능성도 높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강한 상승 흐름을 유지하는 동안 파이코인만 낮은 가격에 머무르고 있는 현상은 표면적으로는 프로젝트에 대한 신뢰 부족으로 보일 수 있다. 하지만 시장이 모든 코인을 동일 기준으로 평가하지 않는다는 점을 고려하면 파이의 특수성을 따로 봐야 한다. 기존 코인들이 가진 기술적 한계와 확장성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프로젝트가 등장했지만 파이는 그 중에서도 사용 가능한 화폐라는 목표에 가장 근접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 시장이 이러한 차이를 인식하고 평가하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수 있으며 아직 가격이 낮게 형성된 이유는 오히려 시장이 완전히 성숙하지 않았음을 의미한다. 파이 네트워크의 핵심은 친환경적 합의 구조에 있다. 기존 작업 증명 기반 암호화폐는 막대한 전력 소비와 고비용 인프라 문제 때문에 환경 규제와 사회적 비판을 피하기 어렵다. 하지만 파이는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했다. 에너지 사용량은 가정용 통신 장비보다도 낮고 거래 처리 속도는 기존 메이저 코인들보다 훨씬 빠르다. 이 구조는 단순히 친환경이라는 이미지를 넘어 실제 글로벌 결제 인프라로서 필요한 조건을 모두 충족한다. 에너지 비용이 낮고 확장성이 뛰어난 암호화폐는 기업과 정부가 채택할 가능성이 더 높으며 이는 미래 가치에 큰 영향을 미친다. 일론 머스크가 강조해온 암호화폐의 조건 친환경성, 속도, 확장성은 파이가 가진 기술적 속성과 직결된다. 머스크는 과거 비트코인을 공개적으로 지지했지만 환경 문제 때문에 결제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을 철회했다. 이는 단순한 홍보용 발언이나 변덕이 아니라 그가 운영하는 기업의 가치와 방향성에 맞지 않기 때문에 일어난 결정이다. 이런 배경을 보면 머스크가 다시 암호화폐를 결제 시스템에 도입하려 한다면 기존의 작업 증명 기반 코인보다는 훨씬 효율적인 구조를 가진 프로젝트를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 그가 X앱을 모든 기능을 담은 글로벌 슈퍼앱으로 발전시키려 한다는 사실은 이미 공개된 목표다. 소셜 기능, 결제, 금융, commerce, messaging을 모두 담은 거대한 생태계를 구축하려면 기존 금융 시스템의 느린 속도나 높은 수수료, 국가 간 송금의 제약을 극복할 수 있는 새로운 프로토콜이 필요하다. 이런 요구를 충족시키는 암호화폐는 많지 않다. 특히 초당 수천 건 이상의 거래를 소화하고 환경 영향을 최소화하며 빠른 확장성을 제공하는 시스템은 극히 드물다. 파이는 이런 요구에 높은 수준으로 부합한다. 파이가 가진 또 하나의 강력한 장점은 검증된 실명 사용자 기반이다. X앱이 직면하는 가장 큰 문제는 가짜 계정, 봇, 스팸 사용자, 그리고 무분별한 계정 생성이다. 이러한 구조에서는 결제 시스템을 도입할 때 사기 위험과 불법 거래가 폭발적으로 증가한다. 하지만 파이 네트워크는 엄격한 케이와이씨 시스템을 통해 수천만 명의 사용자 데이터를 이미 검증한 상태다. 이 검증된 사용자 기반은 X앱이 필요로 하는 신뢰 가능한 실사용자 집단을 그대로 이전할 수 있는 형태이며, 이는 글로벌 결제 인프라에서 매우 희소한 가치다. 만약 X앱이 파이코인을 결제 프로토콜로 채택한다면 가장 먼저 나타나는 현상은 폭발적인 수요 증가다. 소셜미디어, 금융, 송금, 쇼핑 등 수억 명이 매일 사용하는 기능에 파이가 기본 결제 단위로 적용된다면 현재의 가격 구조는 유지될 수 없다. 공급량이 고정되어 있는 상황에서 수요가 급격히 확대되면 가격은 반드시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는 경제학 기초 원칙이다. 지금 파이가 저평가되었다고 느끼는 투자자들은 바로 이러한 구조적 변화 가능성을 주시하고 있는 것이다. 비트코인의 초기 가격이 몇 센트였다는 사실은 잘 알려져 있다. 당시에도 사람들은 그 코인이 미래의 디지털 금이 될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했다. 초기 단계에서 가능성을 인지한 소수만이 큰 수익을 얻었고, 시장이 본격적으로 알아보고 뛰어들었을 때는 이미 가격이 수천 배 상승한 뒤였다. 파이 역시 동일한 길을 간다고 단언할 수는 없지만 실생활 결제 시스템에 적용될 수 있는 구조라는 점은 매우 강력한 가치이다. 초기의 의심과 저평가는 오히려 가능성의 여지를 크게 남겨두고 있다. 투자자로서 중요한 점은 과도한 기대에 휩쓸리지 않으면서도 구조적 변화를 논리적으로 판단하는 것이다. 파이코인의 현재 위치는 위험과 기회의 경계에 있다. 가격이 낮아 보이지만 이는 시장이 프로젝트의 본질적 가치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의미일 수도 있다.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접근한다면 오히려 장기적인 기회가 될 가능성도 존재한다. 머스크가 지속적으로 법정 통화의 한계와 새로운 통화 시스템의 필요성을 언급해왔다는 점도 파이에 중요한 의미를 부여한다.
그는 미래의 결제 시스템이 국가나 기관이 통제하는 방식이 아닌 기술 기반의 분산형 시스템이 되어야 한다고 여러 차례 강조했다. 이러한 철학을 고려하면 X앱의 결제 생태계가 특정 암호화폐와 결합될 가능성은 매우 높다. 그 대상이 파이와 같은 고효율 프로젝트라면 시너지는 상상을 초월할 수 있다. 물론 여기에는 현실적인 한계도 존재한다. 아직 공식 발표는 없으며 모든 가능성은 시나리오에 불과하다. 그렇기 때문에 큰 금액을 무리하게 투자하는 것은 위험하다. 하지만 시장이 완전히 결과를 알게 된 이후에는 진입 기회가 사라진다는 것도 사실이다. 가치 있는 투자는 늘 불확실성 속에서 만들어진다. 중요한 것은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리스크 관리와 공부를 병행하는 것이다. 결국 파이코인의 미래는 시장의 재평가, 글로벌 결제 시스템과의 결합 가능성, 그리고 기술적으로 검증된 사용자 기반이라는 세 가지 요소에 의해 크게 달라질 수 있다. 가격이 낮다고 해서 가치를 단정할 수 없으며 이미 구축된 인프라와 기술적 기반을 보면 지금의 가격이 오히려 비정상적으로 낮아 보일 수도 있다. 이러한 가능성을 인지하고 대비하는 사람들은 향후 시장이 변할 때 가장 큰 기회를 잡게 될 것이다.